아, 저는 아침에 러닝하러 나왔습니다. 아, 지금 딱 해 뜰 시간인데 지금 저쪽으로 해가 뜨고 있고 참 마을에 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저는 오늘 저기 끝에 등대까지 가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기서 보는 까다케스의 모습이 어떨지 또 궁금해서 저기까지 부지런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준비 운동 끝났고요. 달려볼까요? 뛰겠습니다.
It's a strange kind of phase when you let go.
Good morning 달리. 아, 너무 예쁘다.
Let your life flow like a river. Break away from
성당 안녕. 아, 저기 해 뜨는 거 보이시죠? 오늘 날씨 너무 좋다.
We all got our beefs and struggles.
아, 이렇게 새로운 도시 와서 아침에 러닝하는 거 너무 좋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Keep it together. Maybe it's time that we let go.
언덕이 진짜 너무 높아. 아, 또 언덕이야. 그래도 예쁘다. 와, 이거 view 뭐냐? 아,
Moving on one step at a time.
표시 있다. 여기 파르데 깔라난 얼마 안 남았어요. 자, 가자. 길이 무슨 모험하는 듯한 느낌인데요. 재밌어, 재밌어. 와, 뭐지? 약간 숨겨진 비밀 해변 같은 느낌인데, 와, 너무 예쁘다. 물도 엄청 깨끗해요. 일단 등대까지 vamos. 야, 이제 저 바로 앞에 등대가 보입니다. 다 왔어, 다 왔어.
Easy to disbelieve it, difficult to imagine. We are unstoppable if we break
야, 도착했습니다. 3.6km 나오네. 3.6km 딱 저 도심에서. 야, 아무리 봐도 저 해변 진짜 너무 예쁘단 말이야. 야, 안 되겠다. 저기 들어가야겠다. 아, 너무 시원하다. 아,
Maybe the day will get better.
전 오늘 그 살바도르 달리의 생가에 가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저쪽 피게레스가 살바도르 달리의 고향이자 그의 박물관이 있는 것으로 유명하다면, 여기는 그의 연인 갈라와 함께 굉장히 오래 살았던 그 생가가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자, 일로 가고 있고요. 아마 지금 올라오는 사람들은 다 살바도르 달리 생가에 갔다가 오는 걸 겁니다. 와, 저기 보인다. 슬슬 한번 보여드릴까?
저기 달리 집이 살짝 보이고요. 지금 사람들이 막 구경하고 있네요. 저희 정원에서. 여기 보이죠? 까사 달리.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달리가 반해가지고 여기다 집을 살만하죠. 진짜 한적하고 좋습니다. 티켓은 온라인으로 미리 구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까다케스 여행을 계획하시고 특히나 달리 생가에 오실 분들은 반드시 온라인으로 티켓을 먼저 예매하셔야 돼요. 여기가 거의 10분 단위로 굉장히 소수 인원만 들어가고요. 그러다 보니까 티켓이 금방 매진됩니다. 그리고 예약한 시간보다 30분 먼저 와서 실물 티켓으로 바꿔야 됩니다. 온라인으로 티켓을 미리 예약을 했고요. 이제 여기서 실물 티켓으로 바꿀 겁니다. 아, vale, gracias. 자, 티켓으로 바꿨습니다. 백팩을 못 가지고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짐 보관소에 맡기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또 vale, gracias. 자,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서 기다렸다가 이제 이렇게 저랑 같이 들어가서 구경할 인원입니다. 2시 10분 딱 시간 되니까 저기 줄 쳐졌죠? 아, 저분이신가 보다. 자, 일단 첫 번째 방 들어갑니다. 곰이 한 마리 있네. 집 앞에 두면 뭐 보안 걱정은 없네. 여기가 이제 비블리오테카 서재고요. 여기 있는 가구들은 전부 다 그 달리가 사용하던 거고, 재밌는 게 여기 동물들이 실제 동물을 박제한 거래요. 지금은 이게 금지되어 있지만 예전에는 가능했다고 하거든요. 와, 뭐야 여기 너무 좋은데? 오, 멋있다. 다 달리의 작품인 것 같아요. 여기는 달리의 작업실인가 보다. 여기가 달리의 작업실이었던 것 같아요. 요 앞에 보이는 큰 그림 두 개는 실질적으로 달리가 작업했던 그 그림이고요. 오리지널이고요. 근데 완성되진 못했다고 해요. 왜냐면 1982년에 갈라가 죽었는데 딱 그 죽자마자 달리가 더 이상 여기서 지내지 않고 그 갈라 성 거길로 이사를 했다고 해요. 그 이후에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고요. 그 어느 누구도 이 집에서 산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냥 중간중간에 뭐 청소하거나 관리하는 그 사람만 왔다고 하네요. 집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 뭔가 구조가 너무 재밌네요. 여기가 거실인 것 같고 저 위에가 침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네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저 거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위가 달리 침실이에요. 그래서 침실에서 이 거울이 보이고요. 이 거울은 저쪽 바닷가, 그러니까 해 뜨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워서 일출을 볼 수가 있다.
여기가 달리의 침실입니다. 너무 예쁘죠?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이 집에서 침실은 딱 여기가 유일하다고 하네요. 뭐 친구들 불러가지고 파티하고 그런 적도 많은데 달리는 친구들이 자기 집에서 자는 걸 싫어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게스트룸이 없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아까 침대에서 쫙 저 거울을 보면 해가 일출이 딱 스페인에서 가장 먼저 뜨는 해를 여기 침대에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로 가면 뭘까? 여기는 뭐 달리가 만난 유명한 사람들 그런 사진들을 모아놓은 것이고요. 이 공간 바로 옆에는 그 갈라의 private한 거실이 있다고 하는데, 오, 무슨 이글루에 들어와 있는 것 같네. 아, 목소리가 울리네요 여기. 오, 가운데 있으니까 소리가 위로 쭉 올라가는 느낌이고, 여기에 있으니까 이건 또 안 울리고. 와, 되게 신기하다. 자, 가운데로 가서 얘기하면 울리죠. 근데 이 상태에서 밖으로 나가면 안 울리고. 빨리. 자, 밖으로 나갈게요. 달리와 갈라 너무 행복해 보이네요. 아까 그 공간에서 같이 재밌게 사진을 찍었네요. 이제 여기 14번부터 20번까지는 하르딘 정원입니다. 그래서 또 정원 쭉 걸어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유, 한적하고 좋네요. 달리가 맨날 여기서 저런 거 구경했을 거 아니야. 아, 좋았겠다. 뭐야 이거는 달걀, 깨진 달걀. 뭐지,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 아, 뭔가 달리답네요. <laughs> 또 쭉 한번 걸어볼까요? 이 앞에 아주 view가 끝내주네요. 이런 데서 이렇게 평화롭게 좋은 거 보면서 살면 그냥 영감이 계속 계속 떠오를 것 같은데요. 아, 이 사진 너무 좋다. 아휴, 달리와 갈라 되게 행복해 보이던 그런 사진입니다. 아마 마지막 그 수영장 있는데 딱 지나면서 끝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볼까요, 절로? 아, 저기가 수영장이구나. 여기 통과하면 와, 아, 여기가 풀장이구나. 친구들이랑 같이 막 파티하고 여름에 더우면 물에 들어가서 수영하고. 역시 마당 있는 집이 최고인가? 수영장 딸린. 뭐야 이거, 미셸린이 왜 여기 있어? 이거 네가 왜 여기 있어? 무슨 연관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뭐야, 여기도 있네. 뭐 타이어가 있어. 저기도 미셸린이 있어. 타이어. 뭐지? 뭐야, 뱀을 이렇게 해놨냐, 장식을.
인형이구나. 이렇게 돼 있고. 야, 이거는 가짜겠죠? 이거는 사자를 잡았을 리 없지. 근데 모르겠다. 곰도 잡았으니까. 뭐야, 공중전화 박스가 여기 있어. 달리 참 특이해요, 그죠? 아, 이제 이렇게 끝나나 보다. Gracias. 재밌었다. <laughs> 카페가 있구나. 여기서 뭐 한 잔 마시면서 탁 구경하면 좋겠네요. Cooperativa Cerveza Cadaqués. Salud. 딱 그 IPA와 에일 맥주의 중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맛있네요.